오십 퍼센트 넘게 떨어진 대구 부동산, 지금이라도 팔아야 할까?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실거래가 사억이 넘던 아파트가 이천이십오 년 현재 이억 초반에 팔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대구 수성구 시지동에 있는 청구전원타운은 전용 팔십사 기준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사억 천만 원에 거래됐던 아파트가 최근 이억 이천만 원에 팔렸습니다. 딱 계산해보면 거의 사십육 퍼센트가 하락한 셈이죠. 반값 수준입니다. 대구 부동산, 최근 삼 년간 집값이 말 그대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고점 대비 아파트 매매가는 이십일 퍼센트 떨어졌고 전세가도 이십팔 퍼센트 급락했죠. 거래도 거의 끊겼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아파트 매매가는 전주 대비 또 떨어졌고요. 연초 누적 기준으로 마이너스 영 점 육오 퍼센트입니다. 전세가율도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딱 하나, 공급이 미쳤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삼 년간 무려 팔만 가구가 입주했습니다. 연간 수요가 일 점 이만 가구 수준인데 이걸 삼 년 동안 두 배씩 뿌린 거예요. 그러니 당연히 미분양이 터지죠. 지금 대구에는 미분양 주택이 팔천팔백칠 가구, 이중 준공 후 미분양만 이천육백칠십사 가구로 전국 일 위입니다. 그야말로 입주폭탄. 상황이 너무 심각해서 정부도 움직였습니다. 엘에이치공사가 대구 미분양을 매입하기 시작했고 금융당국은 디에스알 완화, 씨알리츠 도입 같은 대응책을 내놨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현장은 꽁꽁 얼어붙어 있습니다. 거래량과 거래대금은 작년 십일월 기준으로 전월 대비 각각 구 점 일 퍼센트, 십이 점 사 퍼센트 줄었습니다. 상가도 심각합니다. 대구는 광역시 중 자영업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상가 임대료는 모두 하락했고 중대형 상가 공실률은 십육 점 오 퍼센트로 전국 평균보다 훨씬 높습니다. 동성로나 서문시장 같은 중심 상권은 공실률 삼십 퍼센트가 넘는 곳도 많고요. 자영업 폐업률, 대출 연체율도 전국 일 위 수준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대구 부동산 가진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파트 보유자는 당장 급매 던지지 말고 버티는 게 낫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입주 물량은 일만 오백이십이 세대로 확 줄어듭니다. 공급 과잉은 정점을 지났고 금리도 하반기부터 안정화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점 통과가 예상되니 무리한 손절보다는 장기 보유 전략이 더 유리합니다. 대출 부담이 크다면 대환대출이나 이자 조정 등 유동성 확보가 중요합니다. 상가 보유자는 다소 고민이 필요합니다. 공실이 길어질 경우 수익성이 무너질 수 있으니 용도 전환을 고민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공유오피스, 창업 공간 등 단기 임대형 공간으로 전환하거나 일부는 매도하고 현금화 전략도 고려해볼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리스크가 큰 상황에선 관리비, 세금 같은 유지비용이 수익률을 더 갉아먹거든요. 지금 대구 부동산은 확실히 싸졌습니다. 그렇다고 아무나 덥석 사도 되는 건 아니에요. 중요한 건 지역별 회복 가능성과 유동성 리스크를 정확히 따져보는 것. 무조건 보유, 무조건 매도는 없습니다. 데이터 보고 입주 물량 체크하고 정책 방향까지 확인하면서 전략적으로 움직이셔야 합니다. 모르면 어려운 부동산 투자, 알기 쉽게 알려드립니다. 부동산 정복하기, 구독 누르고 돈 되는 부동산 정보 받아보세요.